독도 얘기도 하고 가야죠. 아, 이거 도대체 짧은 1박 2일 동안 뭔 일을 이렇게 많이 저질렀어.
그 식사 두 번 하면서.
식사 두 번에. 그래서 처음에 저번에 나베 먹다가는 그 역사 문제 관련된 얘기, 위안부 관련된 얘기 한 것 같고, 오므라이스 처먹다가 갑자기 독도 얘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네.
그건 지는 아무 얘기 안 했다고 그랬거든.
네.
그러니까.
어쩐지 1시간 25분 동안 오므라이스를 처먹었다고 했을 때 이상하다고 했어, 내가. 생각은.
네. 근데 이제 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박진 장관과 이제 대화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이상민 의원이 독도와 위안부 등 문제를 논의한 정상 간, 그 문제를 정상 간에 논의한 적이 없다고 했는데, 그러면 기시다 총리 언급은 있지 않았냐라고 물었더니 박진은 제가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답을 회피했습니다.
얘기했네. 했네, 했어.
했을 거야.
했죠.
했네, 했어.
했네, 했어.
왜냐면 이제는 일본, 그게 뭐라 그러냐면, 이 장관 새끼라는 그런, 그러면 우리 대통령 말을 안 믿고 일본 언론 말을 믿으라는 겁니까?
맞아.
그래, 일본 언론이 더 솔직한 것 같아, 왠지.
훨씬 더 솔직한 것 같은데?
어? 너보다도 일본 언론이 훨씬 더 솔직한 것 같아, 진아. 어?
근데 계속 물으니까는 제 기억에는 없다.
<laughs> 듣고도 기억 못한다 이러는 거 아니야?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 이상민 왜 막 계속 묻고 이러다가 저기 누구야? 박진 장관이 계속 모른다, 뭐 이렇게 뭐 하다가 그럴 리 없다, 뭐 이러다가 그러면 두 정상 식당에 갔을 때 박진 장관이 배석을 했냐라고 보니까 아니요, 같이 안 있었는데요. <laughs>
같이 있었으면 사진 찍었겠지.
안 있었는데 네가 어떻게 알아?
했는지 안 했는지 네가 말할 입장이 아니잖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말하면 안 되지.
그게 뭐야? 본인이 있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있지도 않았는데 절대 그런 일은 없었다는 거지.
그런 일이 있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네 개인적인 생각이고.
아씨, 다 개인적인 생각만 해, 이놈의 새끼들.
골 때리는. 네.
아무튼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너무 민감한 사안이라 언제 어떤 형태로 발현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늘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독도 인근에서 우리 구축함하고 일본의 초계기하고 있었던 레이더 전파 사건, 이 자체에 대한 사과 내지 이런 게 이루어져 버린다고 치면 사실상 이건 영유권 내주는 거거든요. 그걸로 해갖고 연결시키려고 하는 시도가 없길 바랍니다. 지금 이것 때문에 군이 부글부글 끓고 있대요. 지금 지소미아를 요구하는 수준에서 그치지 않고, 그러니까 전에도 한번 얘기했잖아. 우리 그 탐지 관련된 정보를 늦게 주면 된다. 미사일 날아가고 난 다음에 주면 된다라고 얘기했더니 일본 정부가, 이거 김종대 의원 얘기인데, 이 구축함에 있는 탐지 정보를 일본이 동시에 받아갈 수 있도록 시스템 구축을 요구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그 이지스함이라든지 이런 데서 취합해 있는 정보 자산들 자체를 실시간 일본이 동시에 받아볼 수 있도록 시스템 구축을 요구했다는 거야. 그래서 완전히 이제 그 국방 관계자들이 빡이 돈 거야. 그 외교부로 알아서 하라 그러세요. 우리는 그런 거 못 해줘요. 라고 하고 있을 정도로 지금 국방부하고 외교부가 첨예한 대립을 벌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도대체 얼마나 많이 퍼졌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거야.
그리고 이것만 해도 진짜 기시다가 얼마나 윤석열을 시다바리로 생각하고 있는지 딱 보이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문제되는 게 위안부 문제, 독도 문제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밥 먹다가 느닷없이 얘기를 한다? 외교 관계에서 아무런 약속도 없이 갑자기 그 자리에서 민감한 문제를 딱 얘기를 한다?
나 같으면 체하겠다.
이건 그냥 시다바리를 보는 거야, 그냥. 아, 나는 윤석열하고는 아무 말을 해도 얘는 아무 말도 못해. 이게 딱 깔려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개무시하는 거야, 이게.
어느 날 고등학교 동창이 갑자기 찾아와. 밥을 먹자 그래, 오래간만에. 한참 밥 먹고 그냥 첫술 뜨려고 그러는데 너 돈 있으면 1,000만 원만 빌려줘. 이거랑 똑같은 느낌일 거 아니야.
그건 뭐다?
어?
학교 다닐 때 이 새끼가 내 빵 셔틀 했던 새끼거든.
야, 셔틀은 내가 시켰지.
일진들이.
내가 거기서 빵 셔틀 할 군번이야? 어?
근데 왜 그 동창이 찾아와가지고 갑자기 돈을 내놓으래?
그때부터 빨대가 좀 있긴 있었으니까 그런 거 같긴 한데. 뭐 어찌 됐거나 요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자, 술이나 먹어, 술이나 먹어 그러면서 기시다랑 원샷 해가면서 그냥 무말을 했을지 모르겠는데,
먹어, 먹어, 먹어. 야, 근데 너 돈 좀 있냐? 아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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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리고 이제 그리고 끝나고 나서 야, 술밖에 안 먹고 나왔는데 청구서가 오는 거지.
이거 도장만 찍으면 돼. 어. 응.
야, 그날도 나한테 1,000만 원 준다며. 그것도 무이자로 준다며.
제가요?
내가? 아니, 그때 네가 내 얘기 듣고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 그런 얘기를 한 기억이 없는데? 아니야, 네가 그때 그렇게 얘기했다니까?
아, 이 새끼 예전에도 기억 못하더니 똑같네, 똑같네. 얘기했어, 일단.
야, 너는 술 한 잔만 먹으면 새끼야, 그 말한 것도 기억을 못하고 너 그거부터 고쳐, 이 자식아. 그러면서 나중에 이게 구체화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거야. 아이씨.
아,
이런 와중에 김대중 오부치 선언에 관련한 내용이
링크가 끊겨 있대, 일본은.
링크가 없어졌대요. 일본에선 볼 수가 없답니다. 이게 뭔 내용인지.
난 정말 이 정도쯤 되면 우리 김대중 대통령께서 무덤에서 <laughs> 야, 이 새끼들아! 이러고 일어나실 것 같아요. 정말.
음.
그만 좀 퍼먹어라 이러면서. 네.
네, 그 김대중 오부치 선언의 원문 문서 자료가 일본 외무성 누리집에서 찾을 수 없는 페이지로 표시됐습니다. 이게 방치가 돼 있다는 건데요.
방치가 아니지, 끄는 거지.
끄는 거지 이건.
원래 만들어 놓은 링크를 안 연결되게 있으면 얘들이 끄는 거지.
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뭐 김대중 오부치 선언 관련한 우리나라 사람들도 궁금해서 찾아는 볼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아마 일본도 찾아보는 놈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라?
네.
자료가 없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네, 그런데 그 누리집 사용 언어를 영어로 변경을 하고 이제 1998년 김대중 대통령의 방일 당시 기록 관련 항목을 선택하면 이 문서가 영어로는 또 정상으로 표시가 됐다고 합니다.
야, 일본의 영어를 그 정도 할 수 있는 애들이 얼마나 있다 그래.
없어.
일본 애들한테는 숨기고 싶은 건가?
없어.
일본 애들한테만 숨기고 싶은 거?
아니, 쉽게 찾게끔은 안 하려고 하는 거지.
영어를 동원해야 될 정도로 하게?